보름달. 오늘 우리 방에서 잠을 자고 있다. 근데 잠이 안 온다. 어두운 하늘을 보니 보름달이 떴다. 자세히 보니 보름달이 엄청 크다. 보름달은 동그랗고 환하게 빛이 난다. 나는 근데 보름달이 어디에서 나타나는지 모르겠다. 보름달은 가만히 있다가 점점 이동하기 시작한다. 그것도 아주 대단히 천천히 이동한다. 근데 나는 저 끝까지 보름달이 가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 가다가 가다가 끝까지 가면 어딘가에 풍덩 빠질 것 같다. 다른 사람들처럼 산에 올라가서 보름달이 나오는 걸 보고 싶다. 언덕에 올라가서 보아도 보일지 궁금하다. 우리 집에서 보면 아파트에 가려서 잘 안 보인다. 운이 좋을 때 잠깐 보였다가 사라진다. 꼭 유령 같기도 하고 알다가도 뭐 잘 모르겠다. 가족들하고 언제 시간이 있으면 산에 올라가서 보름달 보고 싶다. 남한산성이라는 산에 가면 진짜 더 크게 잘 보일 것 같다. 난 보름달이 참 좋다. 왜냐하면 건물이 환한 불보다 보름달의 불빛이 더 아름답기 때문이다. 그리고 건물이 환한 불빛보다 밝고 크다. 보름달은 아주 아주 예쁘다. 그리고 보름달은 너무너무 고맙다. 전기요금이 안 들어서 좋다. 공짜로 밤에 불을 켜주니까 너무너무 고맙다. 밤마다 우리 집에 찾아와서 기분이 참 좋다. 저 보름달은 밤에 찾아오는 좋은 친구다. 보름달아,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알았지? 그럼 내일 또 보자. 왜냐하면 내일은 학교에 가야 하니까 잠을 자야 한다. 그럼 꿈나라로 간다. 근데 내일은 소풍 가는 날이다. 어디로 소풍을 가는지 참 궁금하다. 빨리 소풍 가고 싶다. 꿈나라로 안녕. 부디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